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올렸던 영상 중에서 기계식 키보드 언박싱, 뭐 나만의 레트로 키보드 만들기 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이 그냥 일반 기계식 키보드에다가 이 레트로 키캡을 한 땀 한 땀 수작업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키캡을 여기 이에스씨 부분부터 이렇게 쫙 끼우고 나서 문제점이 여기서 발견이 됐었어요. 플러스랑 엔터키를 못 끼우고 영상이 끝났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끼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몇몇 분들이 엔터키는 결국 어떻게 됐냐, 결국 못 끼우신 거냐, 뭐 삼가 엔터키와 <laughs> 플러스 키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댓글도 있었고, 이 플러스랑 엔터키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 키보드 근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이 플러스 엔터키는 결국 못 끼웠다라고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끼우게 됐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떤 분이 영업 비밀이냐고, 제가 이제 그 질문 주신 분께 댓글로 제가 어떻게 끼우게 됐는지 남겨드렸는데 이해를 잘 못하실 것 같아가지고 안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걸 빼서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제외한 다른 키는 전부 보시면 이 파란 부분이 가로로 길쭉한 형태죠. 이 캡도 마찬가지예요. 가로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들어가요. 근데 이 플러스랑 엔터키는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죠. 근데 얘는 또 가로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안 끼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기를 할까 하다가 그냥 한번 칼로 살살 긁어봤더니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게 이렇게 끼워지더라고요. 막힌 부분을 없앴더니 끼우는데 아무 지장이 없더라고요. 여기를 아예 이렇게 잘라내버리면 좀 더 깔끔하겠죠? 근데 뭐 그냥 이대로 벌려만 놔도 여기 옆이 이렇게 뚫리기 때문에, 막히는 거 없이 뚫려있기 때문에 얘를 끼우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울 수 있었다. 초반에 올린 영상이기도 하고 그렇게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줄 것 같지 않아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플러스 키랑 엔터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걸 알게 돼서 언젠가 한 번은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늘 제 키보드 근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키보드 제품 정보는 지난 영상에도 소개가 되어 있지만 한성컴퓨터에서 나온 지케이 삼육공이라는 제품의 앱코 레트로 서클 컬러 키캡 어, 화이트 골드 색상을 일일이 이제 수작업으로 끼운 그런 커스터마이징 키보드입니다. 어, 백사 키의 그냥 일반 키보드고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아주 매력적인 청축 키보드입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타자기 같은 키감이 아주 요란하게 느껴지는 그런 키보드를 매우 선호하는 편이어서 어차피 이제 공공장소에서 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혼자 아주 시끄럽게 타자 치는 타입이라서 청축을 구매를 했고, 이제 키보드 치는 소리, 타자 치는 그런 에이에스엠알도 즐겨 듣는 편이거든요. 그냥 그 소리가 좋아서. 그래서 그런 영상을 언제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어, 어떨지 의견 좀 부탁드려요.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키보드 근황을 소개해드렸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